그거 모르겠네요.
자, 연립 하수구
물 내려 내려오네.
요거 요거 같은데.
막힘을 해서 지금 들어왔습니다.
이게 누가 이렇게 끄집어내놨어? 이게 이게
그,
아, 금방 그분이 식당 오신 분이 이거 빼고 가서 쏟아
모르는데.
어, 방금 뺐대요, 방금.
꺼지라고 다 얘기하더라고.
그러니까 얘를 뺐는지 얘가 똥인가 본데.
방금 뺐어요.
전기 물 내렸죠?
네, 내렸어요.
이 라인이네 그러면.
이쪽 라인은?
아까 내가 쭉 나오는 거 같아, 나왔잖아.
빼기는 이- 이쪽에서 뺀 것 같아, 그죠?
예?
제가,
그래, 그런 것 같기는 한데 이게 뭐 그거 뭔지는 모르겠네.
예.
비용 삼십 들어가요.
삼십이야?
예.
이거 이거 이게 아유, 아줌마.
그 밑에 집에 물 필요 돼. 이 변기가 이게 변기인가? 내시경 찔러 봐야 될 것 같은데.
내시경이요?
예.
일단 물 틀고 나서 내시경 일단 끊을게요.
예, 어디 어딘지 봐야 돼.
아, 그렇구나. 우리 세상에 큰 키가 있는데. 아, 예.
이거나 빨리 해.
내 집에서 다 하루 집에서 다 못했는데.
조용히
이거 팀이 다 놓으세요.
아, 근데
오.
어, 어, 어. 이리 봐, 이리 봐.
어이!
기름
뭐요? 어, 뭐야, 다?
기름, 기름.
아,
그 봉지 하나 좀 갖다 주세요. 봉지 큰 거, 큰 거.
봉지요?
예.
엄마 봉지 큰 거 하나 갖고 와.
이거 갖고 와?
봉지 큰 거.
어휴.
내리라고 해요?
아니 이제 됐어요. 지금 내렸잖아요. 지금 내려오는 물이에요 이게.
어, 그래요?
이, 예, 이게 보시면은
우리 집도 한번 내려가 해보자. 틀어놨죠?
우리 내 틀어놨어.
예, 예,
아까 그 엄청 깼잖아요.
네.
예.
다 빠진 거예요. 다 깨끗이 깨끗하잖아.
아, 이제 안, 이제 안 받아놔도 된다고 해요?
예. 아니 한 번만 더 버리시라고 그러대.
지금요?
예, 깨끗하니까 물 오는 것만 확인하면 되니까.
어.
갈로 깨끗하죠?
네, 지금 한번
예.
예.
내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.
앞에 있는데.
세상에, 아우, 이거.
다 나왔네.
네.
이렇게 막 깨끗하게 되네.
네네, 그럼 이제 안, 더 안 해도 될 것 같아요.
예.
이제 다 뚫려서. 그 핸드폰 번호로 문자 보내놓을게요.
<laughs>